오늘 이 시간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십사 장 이십이 절에서 삼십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이십사 면에 저의 성경은 나와 있습니다. 이 계시된 하나님의 말씀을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마태복음 십사 장 이십이 절에서 삼십삼 절 말씀. 예수께서 즉시 제자들을 재촉하사 자기가 무리를 보내는 동안에 배를 타고 앞서 건너편으로 가게 하시고 무리를 보내신 후에 기도하러 따로 산에 올라가시니라. 저물매 거기 혼자 계시더니 배가 이미 육지에서 수리나 떠나서 바람이 거스름으로 물결로 말미암아 고난을 당하더라. 밤 사경에 예수께서 바다 위로 걸어서 제자들에게 오시니 제자들이 그가 바다 위로 걸어오심을 보고 놀라 유령이라 하며 무서워하여 소리 지르거늘 예수께서 즉시 이르시되 안심하라, 나니 두려워하지 말라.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만일 주님이시거든 나를 명하사 물 위로 오라 하소서 하니 오라 하시니 베드로가 배에서 내려 물 위로 걸어서 예수께로 가되 바람을 보고 무서워 빠져가는지라 소리질러 이르되 주여 나를 구원하소서 하니 예수께서 즉시 손을 내밀어 그를 붙잡으시며 이르시되 믿음이 작은 자여 왜 의심하였느냐 하시고 배에 함께 오르매 바람이 그치는지라. 배에 있는 사람들이 예수께 절하며 이르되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로소이다 하더라. 아멘. 여러분 반갑습니다. 서로 이렇게 한번 인사하겠습니다. 주여 나를 구원하소서.
주여 나를 구원하소서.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어느새 오늘 성령 강림 세 번째 주일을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성경을 읽을 때 기억해야 할 중요한 원리가 한 가지 있습니다. 즉 내가 읽고 있는 이 성경 본문이 나와 관계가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렇게 읽어야지 성경은 나에게 주시는 생명을 주는 진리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야 성경이 나의 삶의 빛이 됩니다. 만일 나와 관계가 없다면 아무리 심오한 진리가 그 성경 속에 들어있다 하더라도 그것은 나의 생애에 별 의미가 없습니다. 기껏해야 현학적인 즐거움을 주는 것에 지나지 않습니다. 오늘 본문을 읽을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 본문을 대하면서 하나님께서 나에게 개인적으로 주시는 레마의 말씀으로 읽고 들을 때에 역사가 일어납니다. 그렇지 않으면은 본문은 무협소설보다도 흥미가 없는 내용에 불과한 것입니다. 개인적인 관점에서 보면은 에, 우리가 개인적인 관계의 관점에서 읽으면 완전히 달라집니다. 본문은 단순히 예수님이 물 위를 걷다 정도에 관한 내용이 아닙니다. 베드로 물 위를 걷다가 빠지다 이 정도도 아닙니다. 물 위를 걸으신 그 예수님은 나와 어떠한 관계가 있는가? 그분은 나의 인생에 어떠한 모습으로 다가오시는가? 나의 문제와 어려움에 대하여 어떠한 관심을 가지고 계시는가? 이런 문제들을 만날 때 어떻게 해결해 주시는가? 우리는 이런 질문을 던져야만 합니다. 오늘 본문은 이러한 중요한 질문들에 대한 해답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인생들을 한번 돌아보십시오. 대부분 평범한 인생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고난이나 고통, 사고나 질병은 평범한 인생의 한 부분인 것입니다. 그런 것이 전혀 없는 사람은 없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개인에게 미치는 영향은 참으로 다양합니다. 어떤 사람은 어려움을 통해서 귀한 교훈을 얻습니다. 어떤 사람은 실패를 통과하면서 더 깊이 있는 인생을 완성해가면서 실패는 성공의 어머니다라고 고백합니다. 그와 반면에 어떤 사람은 어려움에 직면해서 오히려 좌절해버리거나 낙심해버립니다. 실패를 만난 후에 더 심한 실패의 늪 속에 빠져듭니다. 인생에는 기쁨과 슬픔이 섞여 있습니다. 감격과 고통이 뒤섞여 있습니다. 우리는 평범한 신앙생활을 하다가도 생각지 않는 날 심각한 위기 상황을 만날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은 기도 제목이 달라져 버립니다. 문제는 완전히 달라집니다. 불치병에 걸려서 병마와 싸운다든지, 갑작스런 파산으로 인해서 거리에 앉아야 하는 경우가 생긴다든지, 갑작스런 사고로 인해서 가족 중 누군가가 생명을 잃거나 불구가 될 경우가 생긴다든지, 태어날 아기가 특별한 질병이 있거나 기아의 위험이 있어서 출산을 고려해야 할 경우가 생긴다든지, 인간의 능력으로는 도저히 해결할 수 없는 문제에 봉착했을 때 우리의 기도는 간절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응답도 특별할 수밖에 없습니다. 응답을 받을 때의 감격도 특별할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평이한 문제를 가지고 씨름하면은 주님께서는 평이한 방법으로 오십니다. 우리가 어려운 문제를 안고 씨름하면은 주님께서는 특별한 방법으로 오십니다. 우리의 어려움이 가중될수록 주님께서도 우리를 찾아오시는 방법도 우리의 상식을 뛰어넘어서 역사합니다. 하나님은 비상시에는 비상한 방법으로 찾아오시는 것입니다. 우리는 여기서 중요한 공식 한 가지를 깨닫게 됩니다. 고난이 특별하면 기적도 특별하다.
고난이 크면은 기적도 크다. 고난의 강도가 높으면은 기적의 강도도 높다. 바로 이런 공식입니다. 이때 기적을 경험하는 것을 우리는 축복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기적적으로 문제가 해결되고 기적적으로 병이 낫고 기적적으로 상황이 바뀔 때 우리는 그것을 뭐라고 그래요? 축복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예? 오늘 앉아서 예배드리는 우리 임순정 사모님도 기적적으로 뇌경색으로부터 해방되어서 기적적으로 치유가 됐습니다. 이걸 축복이라고 말하지 아니할 수 없습니다. 고난이 크면은 축복이 크게 느껴집니다. 고난의 강도가 높을수록 축복의 강도도 높게 다가옵니다. 예? 얼마나 오십사 일 동안 먹지도 못하고 코로 이 호스를 꼽아가지고 음식을 먹어야 할 때 그 아픔은 말할 수 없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지금 생신지 꿈인지 제가 생각이 듭니다. 얼굴을 볼 때마다 이거이 생신지 꿈인지. 여러분, 사실 성경의 인물들을 살펴보면 우리는 이 사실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성경의 위대한 인물들은 하나같이 고난을 통하여 연단을 받아서 순금같이 되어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빚어졌습니다. 고난 가운데 하나님을 만나서 경험하게 되므로 하나님의 사람으로 쓰임을 받았습니다. 즉 고난 후에 인생이 바뀌어버렸습니다. 의인 욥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욥기 이십삼 장 십 절 말씀. 그러나 내가 가는 길을 그가 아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 내가 순금같이 되어 나오리라. 성경의 인물 중에서 몇 사람의 예를 한번 들어볼까요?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을 보십시오. 그는 질병이나 가난으로 고난을 받지는 않았습니다. 하지만은 자식이 없으므로 약속받은 아들을 빨리 얻지 못했습니다. 그 때문에 여러 가지 어려움을 겪습니다. 무려 이십오 년이라는 긴 긴 세월을 기다리고 나서야 백 세에, 아브라함의 나이 백 세, 사라의 나이 구십 세에 이삭을 기적적으로 얻을 수 있었습니다. 또한 상당한 세월이 흐른 후에 하나님께서는 그 아들 이삭을 또 바치라고 합니다. 바치라고 명령을 해. 이것은 테스트를 통한 시험이었습니다. 아브라함은 이 시험도 믿고 순종함으로 통과되었습니다. 하나님은 특별한 방식으로 여호와 이레의 희생의 양을 준비해 놓으셨습니다. 아브라함은 인내와 순종, 순종과 인내를 통하여 하나님을 경험하며 시련의 과정을 거쳐서 위대한 믿음의 조상이 되어버렸습니다. 이 아브라함의 아들 이삭도 마찬가지입니다. 쌍둥이 아들 에서와 야곱을 낳았는데 몇 년이 걸렸냐? 이십 년이 걸렸습니다. 결코 짧은 기간이 아닙니다. 에서와 야곱의 갈등으로 가정에 위기가 닥쳐왔습니다. 장자권을 탈취한 야곱은 파란만장한 고난의 인생을 살았습니다. 형 에서를 피해서 타향살이 외삼촌 집에서 객지 생활을 무려 이십 년 동안을 했습니다. 훗날 야곱은 자기 인생을 뭐라고 표현하냐? 험악한 인생을 살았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야곱의 열한 번째 아들 요셉은 어떻습니까? 어떻습니까, 여러분? 요셉의 경우는 바르게 사는 것이 보디발의 아내로부터 미움을 받아서 이해할 수 없는 감옥 생활 십삼 년 동안을 했습니다. 이런 고난의 과정을 거쳐서 애굽의 총리로 발탁되어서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는 꿈의 사람이 되었습니다. 꿈 하면은 요셉 생각이 나요. 고난의 강도만큼 위대한 인물로 거듭날 수 있었습니다. 지도자 모세는 어떻습니까? 많은 학문을 익힌 준수한 젊은이였습니다. 하지만 그는 불의를 보면은 못 참는 그 의협심으로 인해서 자기 민족을 괴롭힌 사람을 때려 죽여갖고 모래사장에다가 묻어버렸습니다. 근데 그때 하나님이 보시고 사람이 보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래가지고 무려 사십 년 기간을 허벌판 미디아 광야에서 연단을 받으며 순금같이 되어 나왔습니다. 사십 년 동안을. 그래갖고 오십, 사십 세에서 팔십 세가 될 때까지, 팔십 세 노인이 되기까지 광야에서 목동 생활을 했습니다. 얼마나 힘들었겠습니까? 이 광야 생활을 통하여 민족의 영적 지도자로, 민족의 영도자로 거듭날 수 있었습니다. 황량했던 그 광야 생활은 훗날 고난의 언덕을 넘어서는 받침대가 되었습니다. 천국으로 향하는 디딤돌이 되었습니다. 신약의 인물들은 어떻습니까? 사도 베드로나 요한이나 바울이나 바나바를 보십시오. 모두가 다 예수님의 제자들로서 처음에는 자주 넘어졌습니다. 응? 우의정 좌의정 막 서로 주도권을 잡으려 하고 서로 높은 자리에 앉으려고 했습니다. 그랬던 그들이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신 후에 성령이 임하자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살았다 합니다. 그들은 스승, 오직 스승 예수님을 따르는 삶을 살았습니다. 생명의 위협을 받으면서 복음을 전했습니다. 그러나 핍박과 이 고난과 환난을 겪은 만큼 열매도 풍성하였습니다. 이것은 성경이 우리에게 교훈하는 원리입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이 사실을 기억할 때 본문은 우리에게 중요한 도덕적 질문을 던집니다. 고난을 어떻게 볼 것인가? 어려움을 어떻게 볼 것인가? 갈릴리 바다에서 일어났던 풍랑을 어떻게 볼 것인가? 그 어려움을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다가오시는 통로로 볼 것인가? 기적과 축복의 통로로 볼 것인가? 아니면은 원망과 불평의 조건으로 볼 것인가? 실패를 향한 고난으로 볼 것인가? 다 함께 한번 따라합시다. 고난의 언덕을 넘어 세계를 바라봅시다.
고난의 언덕을 넘어 세계를 바라봅시다.
고난은 순금의 원재료입니다.
고난은 순금의 원재료입니다.
고난은 변장된 축복의 과정입니다.
고난은 변장된 원, 과정입니다.
그렇습니다. 고난은 변장된 축복의 통로인 것입니다. 그래서 시편 백십구 편 칠십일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고난당하는 것이 내게 유익이라. 이로 인하여 내가 주의 율례를 배우게 되었나이다. 시편 백십구 편 육십칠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고난당하기 전에는 내가 그릇 행하였더니 이제는 주의 말씀을 지키나이다. 고난을 당하고 난 다음부터는 주의 말씀을 지켰다는 고백입니다. 욥기 사십이 장 오 절에서 욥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내게 주께 대하여 귀로 듣기만 하였사더니 이제는 눈으로 주를 뵈옵나이다. 고난을 겪고 난 다음에 귀로 들었던 그 하나님을 눈으로 보게 되는 영성을 갖게 되었습니다. 고난은 이런 주옥 같은 믿음의 고백을 들을 수 있는 축복의 기회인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이런 축복의 기회를 맞이한 제자들의 반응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런 와중에도 가장 뛰어난 제자가 누구입니까? 시몬 베드로입니다. 그는 용감하게 바다 위로 뛰어내려 버렸습니다. 하지만 조금 있다가 바람을 보고 무서워 물에 빠지는지라 소리를 질러 주님을 불렀습니다. 오늘 제목이 뭡니까? 주여 구원하소서, 나를 구원해 달라고 외치고 있습니다. 삼십일 절 말씀을 다 함께 한번 봉독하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즉시 손을 내밀어 그를 붙잡으시며 이르시되 믿음이 작은 자여 왜 의심하느냐? 의심하느냐 하시고, 베드로는 예수님의 책망을 듣습니다. 예? 그 용기 백배했던 물 위로 걸어버렸던 베드로가 바람을 보고 무서워서 빠져버린지라, 예? 소리를 질러 주여 나를 구원하소서라고 외칠 때 예수님이 뭐라 그래요? 책망하는데 믿음이 적은 자여 왜 의심하느냐? 여기서 여러분에게 던지고 싶은 질문이 하나 있습니다. 베드로가 책망을 듣긴 했습니다마는 다른 제자들은 어떻게 생각합니까, 여러분들은? 이들이 물에 빠지지 않는 것을 다행으로 생각해야 합니까? 아니면은 물 위로 뛰어내리는 모험을 해보지 않는 것을 아쉬워해야 하는 것입니까? 책망을 들은 베드로의 믿음이 적은 것입니까? 아니면은 책망을 듣지 않았던 제자들의 믿음이 적은 것입니까? 여러분들은 어느 편을 선택하시겠습니까? 지금 우리가 제자들과 같은 상황에 처했다면은 어떻게 했을 것 같습니까? 어떻게 했을 것 같아요? 우리, 예?
물 위로 떨어들고 물 위로 떨어들고 살려달라 하겠죠.
<laughs> 베드로처럼 똑같이 물에 뛰어들었다가 그냥, 에?
아, 아, 바람, 바람 보고 무서워가지고.
바람을 보고 무서워서 살려주십시오 하겠다고 해요. 야, 참 멋진 고백이네요. 앞으로 큰 인물로 쓰겠네요.
베드로가 그렇게 시행착오를 겪었지만 다음에는 예수님의 수제자가 돼가지고 엄청난 일을 해버립니다. 그 용기 때문에. 근데 옆에 있는 제자들 있잖아요. 무서워서 뛰어들지도 못한 제자들은 큰 일을 못하고 그 대신 순교를 했어요. 예수님을 대신해서. 참. 여러분, 풍랑이 일어나지 않을 때는 믿음이 드러나지 않습니다. 평화로울 때는 믿음이 큰지 작은지 나타나지 않습니다. 또한 풍랑이 일어나더라도 가만히 앉아 있으면 믿음이 드러나지 않습니다. 여러분, 풍랑이 일어나자 그들의 태도를 보고서 온갖 평가와 비평을 하였습니다. 베드로 그 친구 가만히 있으면은 뭐, 에? 누가 뭐라 할래? 에? 잘난 척 하다가 예수님께 꾸중이나 듣고 잘했다, 잘했어. 우리가 힘들게, 에? 우리까지 힘들게 만들었잖아. 하여튼 우리 공동체 저런 식으로 튀는 사람 때문에 골치 아프단 말이야 라고 제자들이 아마 말한 적이 있었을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 사랑하는 여러분, 이런 식의 비판은 어쩐지 귀에 익숙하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베드로처럼 물 위로 뛰어내리지 않으면 아무 소리 듣지 않고 편안할 수 있습니다. 아무런 평가도 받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한 가지 잊지, 잊지 말아야 할 사실이 있다면 그것은 가만히 있으면 평생에 한 번 있을까 말까 하는 기회를 놓칠 수밖에 없습니다. 제자들이 그랬습니다. 우리도 그렇습니다. 평온할 때나 아무런 문제가 없을 때는 우리의 믿음은 잘 드러나지 않습니다. 어려운 상황에 있을 때 도전하지 않으면은 별 문제도 없습니다. 풍랑이 일어나도 가만히 쪼그리고 앉아 있으면은 별 소리를 듣지 않습니다. 오히려 비판하는 사람의 입장에 있어서 온갖 말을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일제시대 신사참배 강요가 극에 달했다고 합니다. 그때 믿음의 사람들은 목숨을 걸고 이것을 거부했습니다. 일 계명과 십 계명에 어긋난다는 확신 때문에 신사참배를 할 수 없었습니다. 그러나 수많은 기독교 지도자들이 일제의 위협에 굴복해버렸습니다. 적당한 명분을 내세워서 신사참배를 했습니다. 그들을 뒤따라서 수많은 기독교인들도 같이 신사참배에 동참했습니다. 그 지도자들은 해방 후에 자기들의 행동을 합리화했습니다. 교회를 보존하기 위해서 어쩔 수 없었다. 오히려 신사참배를 거부했던 사람들을 뭐라 그냐? 극단주의자나 신앙적 우월주의자라고 말하면서 비난을 했습니다. 그런데 수십 년이 지난 오늘날에 와서 신사참배는 잘못된 것이다 라고 하면서 회개하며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렇게 생명의 위험을 받을 때 믿음의 진위가 드러나게 되는 때인 것입니다. 믿음은 어려움을 겪을 때 드러납니다. 믿음은 고난의 때에 드러나게 됩니다. 믿음은 위기 때 드러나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을 믿고 참고 기다리기가 정말 힘들 때 바로 그때 우리의 믿음의 실체가 드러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믿음은 계산적으로 이를 치러내기가 불가능할 때 드러나게 되는 법인 것입니다.
여러분, 미국 알래스카의 스티브라는 청년이 처음으로 교회에 나갔다고 합니다. 근데 그날 이 목사님은 마태복음 십칠 장 이십 절 말씀을 본문으로 겨자씨만한 믿음만 있으면 산을 옮길 수 있다라고 설교를 했습니다. 우리가 만약 이 설교를 듣는다면 결코 그런 식의 도전을 하지는 않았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 젊은이는 당면한 문제가 있었습니다. 자기 집 뒷산에서는 겨울만 되면 눈 사태가 나서 골치를 앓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설교를 듣고 있던 스티브라는 이 젊은이는 기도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하나님, 눈 사태 나는 저 골치 아픈 산을 치워주십시오. 그 산을 옮길 수 있도록 겨자씨만한 믿음을 나에게 주십시오. 이렇게 기도했습니다. 근데 이 소식이 목사님의 귀에 들어갔습니다. 목사님은 은근히 걱정이 되었습니다. 성경에 있는 말씀이라서 설교는 했지만은 아직 산을 옮겼다는 기록도 본 적이 없고 그런 말을 들은 적도 없었기 때문입니다. 이 스티브의 기도는 응답을 받지 못할 것이 뻔하고 그렇게 되면은 이 젊은이가 얼마나 낙심할까 염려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목사님은 목사님대로 기도를 시작했습니다. 하나님, 아무쪼록 이 젊은이 문제를 잘 처리해 주십시오. 시험에 들지 않게 해 주십시오. 라고 기도했습니다. 스티브의 기도는 열흘이 가도 스무 날이 가도 바꾸지, 바뀌지 않았습니다. 목사님은 더욱 다급해졌습니다. 그러던 중 무려 사십 일이 지났습니다. 스티브가 목사님을 찾아왔습니다. 목사님, 그러니까 목사님이 긴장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 젊은이가 싱글벙글하면서 이렇게 말하는 것이었습니다. 목사님, 이십 세기에는 산을 번쩍 들어서 옮기는 것이 아니라 기계로 옮기시더군요. 이렇게 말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면서 새로 생긴 고속도로에 흙이 필요하다면서 큰 트럭들이 와갖고 포크레인을 막 파가지고 흙을 실어 나르는 바람에 산이 거의 다 없어져 가고 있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우리도 베드로처럼 물 위로 뛰어내리는 믿음의 모험을 해볼 필요가 있는 것입니다. 특히 풍랑이 일 때가 최적기의 기회인 것입니다. 고난이 닥쳐올 때 최적의 기회입니다. 저는 이 말씀을 교회적으로 한번 적용해 봤습니다. 저는 사 년 동안 우리 광주 대암교회 담임 목사로 섬기면서 여러 차례 기도 응답을 받았습니다. 기적과 이 축복도 맛보았습니다. 이십일 일 작정 기도를 새벽 다섯 시에 모여서 여섯 시까지 새벽마다 프랭카드를 뒷면에 다 붙여놓고 칠병이어의 그 프랭카드 그림을 붙여놓고 부흥, 새벽 부흥회를 했습니다. 그래갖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절정의 기회를 갖게 됐습니다. 그때 은혜 받은 성도들 중에서 한 분은 강대상을 기증했습니다. 네 명의 집사님들과 권사님은 일천 번제를 하나님께 드리며 영광을 돌렸습니다. 집사님 한 분은 자기가 기르는 아카시아 꿀 이십 개를 저에게 이렇게 봉헌하면서 필요한 사람에게 줘라고 주었습니다.
사십여 명의 성도들은 다솔 헌금으로 자녀 한 명당 백만 원씩 헌금을 드렸습니다. 외부에서 교회를 위해서 중보기도하는 분도 협력했습니다. 다솔 헌금을 하였고 교회 본고 차량을 구입하라고 육백만 원의 헌금을 또 이렇게 보내주었습니다. 칠병의 기적과 축복을 경험했습니다. 우리도 베드로처럼 물 위로 뛰어내리는 절대적인 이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을 경험하시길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사랑하는 여러분, 현재 여러분이 도전하고 있는 산은 무엇입니까? 우리 신현인군 지금 도전하고 있는 산은 무엇입니까? 우리 교회가 도전하고 있는 산은 무엇입니까? 우리가 두려워해야 할 이 풍랑은 과연 어떤 것입니까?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은 우리 교회에서는 복음을 전하는 것입니다. 전도하여 교회를 성장시키는 것, 우리 본문이 주는 도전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영혼을 사랑하는 운동을 통해서 영혼을 구원하여 예수님의 제자 삼는 사역을 삼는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다음과 같은 질문을 던져야 합니다. 이 일이 누구의 일이냐? 이 일을 통하여 과연 어떤 결과를 가져오겠느냐? 이 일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것이냐? 이 일은 하나님 나라 확장을 가져올 것인가? 이 일은 우리의 다음 세대를 위하여 모험할 만한 가치가 있는 일인가? 이런 궁극적인 질문들에 대답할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분명한 대답, 분명한 긍정적인 대답이 왔다면 그것은 하나님의 일이라고 결론 지을 수 있습니다. 이제 하나님의 일이라면 하나님께서 주도적으로 행하실 것입니다. 하나님이 행하실 때 기적이 일어납니다. 이러할 때 예수님은 물 위로 걸어서라도 우리에게 다가오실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은 이러할 때 어떤 식으로 우리의 믿음을 표현합니까? 저는 광주 대암교회 시무할 때 제 마음속에 갈등이 있었습니다. 전도가 먼저냐, 십사억에 따른 이자를 갚는 부채 해결이 먼저냐, 큰 기도 제목이었습니다. 지금은 어떻습니까? 부채는 없고 대신 교인이 없습니다. 코로나 이후로 가족이 예배를 드리는 자립 대상 교회입니다. 그러면 어떤 기도를 드려야 할까요? 과연 우리는 이런 도전 앞에서 어떻게 응답해야 하겠습니까? 믿음이란 바로 위기 상황에서 바람을 보고 무서워 빠지는 것이 아니라 오직 구원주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고 나아가는 것입니다. 지금 우리는 하나님의 방식을 선택해야만 합니다. 하나님의 방식은 하나님께서 우선적으로 생각하는 것에 우선적으로 관심을 갖는 것입니다. 나머지는 다 오늘 찬양한 대로 사백육 장 찬양한 대로 하나님께 맡겨버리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할 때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렇게 하여서 우리는 우리 후손들에게 이렇게 말합시다. 얘들아, 우리가 지난 과거의 목회 생활을 내가 돌아보니까 정말 힘들었다. 허리띠를 졸라매고 생활해왔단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귀중하게 생각하는 일, 어려운 가운데서도 선교하고 미자립 교회를 돕고 사람을 세우는 일을 우선적으로 생각하며 살아왔단다. 그렇게 하면서 이전보다도 더 헌신하고 봉사하고 허리띠를 졸라매고 간절히 기도하며 봉사했더니 하나님께서 도와주셔서 이 행복한 동산교회를 건강한 교회로 주신 것이란다. 우리는 성령의 열매를 맺으면서 모든 것을 믿음으로 행했다. 너희들은 이 아름다운 성경의 정신과 가치를 계속 다음 세대까지 이어가기를 바란다. 이렇게 우리는 우리 자녀들에게, 후손들에게 말합시다. 하나님께서 사랑하는 여러분, 이런 고백과 간증이 우리가 남겨야 할 믿음의 간증이라고 생각합니다. 예수님의 이야기로 가득한 아름다운 교회의 모습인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방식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원하시는 우선순위에 따라서 믿음 생활을 하게 되면은 그 믿음의 열매를 분명히 맛볼 수 있을 것입니다. 평범한 도전은 평범한 결과를 가져옵니다. 평, 비범한 도전은 비범한 결과를 가져올 것입니다. 여러분, 우선순위대로 행하기 가장 어려울 때일수록 우선순위를 바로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가 도전해야 할 최고의 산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정복해야 할 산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교통사고 난 후 사 년 만에 이천십이 년도에 육백구 미터의 면학산을 등반했는데 제가 성공했습니다. 예? 한쪽 다리가 쩔뚝거렸는데 우리 그 광주 대암계 옆에 있는 뒷산 육백구 미터의 면학산을 등반에 성공했고, 또 제주도에 가서는 성산 월출봉을 제가 등반에 성공했습니다. 따라합시다. 하면 된다.
하면 된다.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해보자.
해보자.
아멘.
아멘.
우리 신현영과 그 구호를 삼고 앞으로 고등학교 삼 년까지 보내기 바랍니다. 하면 된다. 할 수 있다. 해보자. 내가요, 우리 제주도 가서는 재종원 목사님 쓰리빠를 신고 그 성산 일출봉 산을 제가 등반했어요. 그때 의지력이 대단했어요. 지금은 마음이 마음이 나약해졌는데 다시 지금 마음을 가다듬고 우리 장애인 국민체육센터에서 지금 런닝머신을 뛰면서 마음을 모으고 있습니다. 그게 뭡니까? 하면 된다. 할 수 있다. 해보자. 우리의 가장 긴급한 일은 영혼을 살리는 일인 것입니다. 영혼을 구원하는 일인 것입니다. 전도하는 일에 우선순위를 세워서 최선을 한번 다해봅시다. 모이면 기도하고 흩어지면 복음을 전합시다. 고난은 실패의 지름길이라는 고정관념을 바꿔버리고 고난 언덕 너머의 구주의 이 주님의 세계를 바라보면서 고난의 연단은 순금으로 변화시키는 재료요, 천국으로 가는 과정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깨닫고 한 걸음 한 걸음 거부를 내디뎌 봅시다.
어둠이 깊을수록 새벽이 가까이 온 것입니다. 계곡이 깊을수록 산이 높습니다. 고난이 크면은 축복도 큽니다. 고난은 축복을 향하여 가는 관문 중에 하나인 것입니다. 그 관문을 여는 것은 무엇이냐? 오직 믿음, 오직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큰 축복은 큰 믿음을 요구하는 것입니다. 산을 옮길 만한 큰 믿음으로 하나님이 예비하신 큰 축복의 관문을 활짝 열어가는 행복한 동산교회 성도님들이 모두 되시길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우리를 구원하여 주소서. 물 위로 걷는데 도전하다가 바람을 보고 물에 빠지는 베드로의 주여 나를 구원하소서라고 부르짖는 소리에 응답하신 주님, 감사와 찬송과 영광을 돌립니다. 환경을 바라보지 않고 주님을 바라보고 물 위를 걸어야 되는데 바람을 바라보고 무서워 빠져버렸습니다. 순례자의 인생을 살다가 고난의 언덕 너머의 그 천국의 세계를 바라보고 순례자의 삶을 살아가게 하옵소서. 고난은 순금의 원재료임을 알게 하시고 고난은 변장된 축복의 과정임을 알게 하옵소서. 고난은 오히려 변장된 축복의 통로임을 깨닫고 고난 앞에 침몰하지 않게 하옵소서. 고난을 딛고 일어서는 디딤돌이 되게 하옵소서. 고난의 언덕에 맑고 밝은 천국의 세계를 바라보고 그 불을 내딛는 믿음으로 승리하게 하옵소서. 구원주 되시는 예수님의 이름 받들어 기도하옵나이다. 아멘.